정말 매력 강자라고 할 수 있고요. 장르 구분 다 잘할 수 있는 그런 친구가 나갑니다.
누구야? 매력 강자? 매력 강자 누구예요?
나영이!
나영 나옵니다. 자, 나영. B팀 누가 나옵니까?
저희는 일단 간드러짐은 이분을 따라올 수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애교쟁이 만능 트롯걸. 저희 소연 언니를.
소연 나옵니다. 쟁이쟁이 애교쟁이.
애교 트롯? 가수 트롯?
가장 중요한 라운드에 출격을 합니다. 여기까지는 우리가 이제 붙을만한데 지금 문제는 이분들입니다. 자, 서주 씨.
네, 이제 저희 팀의 히든카드를 꺼낼 때가 됐는데요.
히든카드.
저희 팀엔 작곡의 신이 계십니다.
와, 드디어. 너무 환영하죠. 너무 환영해요.
드디어, 드디어. 근데 이분들이 작곡만 잘하시는 게 아니라 노래도 너무너무 잘하시는.
그래요?
알고 보니 혼상태님.
나와주세요. 알혼 나옵니다. 아.
잘해보고 올게요.
야, 이 부담스러운 무대를 알혼에게 지금 맡깁니다. 자, 나영 씨 신곡이죠. 19881234를 작곡해준 분들이 무대에 나왔어요. 나영 씨와 이제 대결을 펼치게 되는데 조금 나영 씨 부담스럽진 않나요?
아, 일단은 저한테 너무 멋있는 곡을 선물해 주셔서 너무 존경하고 최고지만 이거는 이제 경쟁이잖아요.
그렇지. 네. 그렇죠.
봐드릴 수 없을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아, 존경은 하고 좋아는 하지만 승부는 승부다.
그렇죠.
강력하게 얘기를 해줬습니다. 자, 그렇다면 선곡 들어봅니다. 먼저 100점의 주인공 소연 양 어떤 노래입니까?
저는 제 장점을 다 보여드릴 수 있는 유리구두 선곡했습니다.
유리구두.
선곡 잘했어.
이 노래도 아주 매력적인 노래인데요.
상큼한 무대고 있구만.
알혼, 어떤 노래 준비했습니까?
저희는 이제 나영 씨의 99881234를 저희가 나영 씨의 99881234를 저희가 준비를
졌다 뺄게요?
아, 아니 이 정도는 불러야 된다라는 걸 보여주겠다.
그래, 좋아. 너무 좋다.
그럼 이거 추신다고?
춤도?
이게 안무가 계속 들어가는데.
9988 1234 9988 1234.
너무 너무 사실 어려웠는데 이 무대를 통해서 처음으로 안무 선생님을 만나서 연습을 했어요.
예.
이기려고 작정하셨네.
와, 대박이다.
최초입니다. 네.
기대된다.
준비를 많이 하셨나 봐요.
네, 자신감 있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너무 기대되는데?
자, 좋습니다. 지금 나영이 좀 많이 놀랬어요. 예, 예. 자, 나영, 어떤 노래 준비하셨습니까?
저는 이제 저희 팀에 지현 오빠가 있잖아요.
네.
같은 대학부 출신으로서 지현 오빠의 못난 놈을 준비를 했습니다.
못난 놈 준비를 했습니다. 레전드 무대를 보여줬던 그 못난 놈을 불러보겠다. 뭐 알혼한테 하는 얘기는 아니죠?
아이, 모르겠어요.
약간 좀 묘한 메시지가 담긴 노래예요. 자, 그렇다면 이분들 먼저 합니다. 나영 씨의 99881234를 작곡한
재밌게 들어요. 재밌게 많이.
한번 잘 불러볼게요.
알혼팀 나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알혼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모두를 혼수 상태로 만들어버리세요.
아, 좋습니다.
할 수 있다.
이렇게
네. 제가 옆에 있잖아요. 숨소리가 너무 크게 들려요. 잘하자, 잘하자, 열심히 할 거야.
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정신 차려.
마스터석에서는 있었지만 무대 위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일지 음악 주세요.
오, 기대돼.
오.
9988 1234 9988 1234 9988 1234 9988 1234 99세까지 팔팔하게 하루 이틀 삼일만 아프다 가자. 자, 자, 청춘아 가지 말아라.
잘한다, 잘한다.
빛나는 아침에 왔다가
너무 잘하는데?
밤이 되어 떠나가느냐, 달빛 따라 떠나가느냐, 뜨내기 손님이더냐. 친구여 잔을 높이 높이 들어라. 청춘이 머물 수 있게. 9988 1234 9988 1234 9988 1234 9988 1234 99세까지 팔팔하게 하루 이틀 삼일만 아프다 가자. 자!
세월아 잡지 말아라.
알혼, 알혼.
날 두고 너 먼저 가거라.
헤이.
마음껏 사랑하다가 마음껏 행복하다가 원 없이 놀다 가련다. 친구여 잔을 높이 높이 들어라. 청춘이 머물 수 있게. 9988 1234 9988 1234 9988 1234 9988 1234 99세까지 팔팔하게 하루 이틀 삼일만 아프다 가자. 하루 이틀 삼일만 아프다 가자. 가자. 자.
야, 맞아. 화음까지. 알혼의 무대였습니다. 96점. 알혼 96점입니다. 높은 점수입니다.
하진 않았는데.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습니다. 예.
진짜 깜짝 놀랐어요. 와, 잘했다.
춤 퍼포먼스, 거기에 무대 매너, 가창력까지 기가 막혔습니다.
아, 지금 혼수 상태 된 것 같아.
나 이제 마음에 평안이 찾아왔어.
자, 본인 노래였는데 지금 약간 거의 뺏긴 느낌이거든요. 표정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선팀 나영 입장합니다.
잘한다.
파이팅!
파이팅! 할 수 있어.
나영 양 96점 넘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당연하죠.
아, 그래. 몇 점 예상합니까?
100점이요.
100점이요.
어머 어머 어머.
오, 자신감 너무 좋아.
응원 있습니다.
아, 응원 시작하세요.
나영이 100점 가나요?
가나요?
자, 박수 준비하시고 헤이!
보여줘, 보여줘.
남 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다리 뻗고 살자니
자식 낳았다고 미역국 드신 애미 생각나지도 않더냐. 무엇을 주워먹고 그 몹쓸 심보냐.
지지.
어우, 나한테만.
숫덩이 같은 인생아, 일도 하기 이르니 그리 가르쳤건만 구구단 밤에 배웠더냐 못난 놈. 헤이!
왜 무대 헤이!
에이!
남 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다리 뻗고 잘자니 자식 낳았다고 잔치 벌리신 애비 생각나지도 않더냐. 무엇을 주워먹고 그 몹쓸 심보냐. 숫덩이 같은 인생아,
여기 있어봐봐. 있어봐봐요.
올바르게 살라고 그리 가르쳤건만 소귀에 경일 끼냐 못난 놈.
못난 놈, 못난 놈.
무엇을 주워먹고 그 몹쓸 심보냐. 숫덩이 같은 인생아, 올바르게 살라고 그리 가르쳤건만 소귀에 경일 끼냐 못난 놈.
끝났어. 시원합니다. 자, 역시 나영의 가창력.
오?
나영의 가창력.
우와!
대박!
92점입니다.
우와! 너무 좋아!
어?
말도 안 돼.
어머, 못난 놈이 이겼네.
아니, 그 애드립 좀 하지 말라니까.
자, 분위기가 기울어집니다. 바로
그러니까 왜 자꾸 헤이 헤이 막 이런 걸 왜 해?
아, 그거 해야 된다고 원래. 원래 해야 된다고 그런 거.
원래 해야 되는 게 어딨어.
원래 그런 거 해야 돼, 한 번씩.
막 헤이 박수 이거 하지 말라니까.
다음 무대는 B팀의 김소연 나와주세요. 자, 100점을 받은 분이에요. 100점의 기록이 있는 분입니다.
잘한다요.
자,
자, 화이팅! 소연 언니 화이팅!
유리구두 갈아 신고 하루 이틀 정들었나요? 사랑한 세월이 그 얼만데.
잘한다, 잘한다.
떨어진 구두 벗어버리듯 그리 쉽게 갈 수 있나요?
와, 이거 100점 나와 이거.
너만 결코 아니 가리라, 아니 갈 줄 믿었는데 갈 땐 바람 앞에 흔들려, 갈 땐 바람 앞에 흔들려, 사랑 누군가에 흔들려, 사랑 누군가에 흔들려. 유리구두 갈아 신고 유리구두 갈아 신고 툭툭 털고 간 사람.
100점 나오겠다.
유리구두 갈아 신고 유리구두 갈아 신고 갈 때는 바람 앞에 흔들려, 갈 때는 바람 앞에 흔들려, 사랑 누군가에 흔들려, 사랑 누군가에 흔들려. 유리구두 갈아 신고 유리구두 갈아 신고 툭툭 털고 간 사람.
자, 100점! 100점!
99점!
가장 중요합니다. 김소연 노래방 점수, 노래방 점수.
중간에 야야야 안 해서 낚여놨어.
자, 90, 자, 92점!
이게 진짜일
오, 나랑 똑같다.
2점!
야, 너 몇 점이야?
92점.
알혼 이겼습니다.
이겼다, 또 이겼다.
자, 이렇게 되면 G팀이 최종 우승 차지합니다.
거의 몇 점이야, 유진아?
저희 1000점이요.
자, 이렇게 해서 점수.
몇 1000점?
동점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경남의 깃발을 진이 꽂게 됩니다. 야, 알혼이 경남을 차지합니다. 대박이에요, 대박.
말도 안 돼.
이게 무슨 일이야?
미쳤어.